5절에서 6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맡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로마에 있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이제 왕으로 오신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그랬는데, 왕으로 오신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보면은, 첫째는 그 하나님의 왕권이 진행되는 그 영역이 하나님의 영역이 어디까지 있는가. 두 번째, 앞으로 올 임할 하나님의 왕국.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까지 지속되는가? 물론 답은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from eternal to eternal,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지속되는 건 답은 나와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을 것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앞으로 장차 올 하나님 나라는 그것은 바로 답은 하나님의 나라는 royal, 그야말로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절대 불의의 하나님의 나라, royal kingdom이다. 하나님의 영역은 어디까지 지키느냐? Omnipresent. 아니 미치는 것이 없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from the place of earth to the place of heaven. 즉 다시 말해서 온 우주가 바로 그 답이 되겠습니다. Universe. 온 우주가 바로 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은 omnipresence. 답은 제가 다 적어놓고 이야기합니다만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오늘 주보에 적힌 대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이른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는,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어떤 레벨에서 존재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첫째는 realm, 하나님의 영역이, 하나님의 왕권이, 하나님의 sovereignty, 하나님의 절대 누구도 탐낼 수 없는 royal kingdom이 어디에까지 속해 있는가? 그것은 답은 omnipresence. Omnipresence, 아니 계신 곳이 없다. His kingdom sovereign over omnipresence. 온 영역이 다 하나님의 영역이다. 이 royal kingdom이다.
그다음 future kingdom, 하나님의 영역은 과연 미래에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영역은 royal kingdom으로서 전무후무하며 그 어떤 누구도 다가올, 지금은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고 이러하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미래의 왕국이 임하면 그 어떤 누구도 그 하나님의 왕권에 대해서 거부할 수 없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하나님의 영역은 왕권에 그 미치는 기간은 어땠냐? From eternal to eternal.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그래서 이러한 것을 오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데, 오늘 우리는 이 모든 축복을 받은 우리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이 전혀 우리의 삶이 과거와는 달라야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면은 로마서 1장 8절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첫째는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무슨 수를 서더라도 이 믿음이 온 세상에 퍼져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아니, 우리가 2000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이 이 스피커 하나 없는, 지금부터 2000년 전에는 스피커 하나 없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는데, 이제 이것이 오늘 2020년 2020 1월 25일 날, 오늘은 26일 오늘은 하나님 말씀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이 단번에 전파될 수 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우리 유튜브 하나 구독해 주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소중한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됐을 때, 이것은 지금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 되는 이때에 우리는 무엇을 부끄러워하며 무엇을 망설이냐. 단 전략과 전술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할렐루야. 9절 한번 읽어주세요.
내가 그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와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예, 그러니까 내가 바로 이 하나님의 복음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아들의 복음이 나의 평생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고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10절 한번 읽어주세요.
어떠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을 얻기를 구하노라.
예, 이제 좋은 길이라는 것은 유튜브를 통해서 단번에 전 세계를 퍼뜨릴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오늘 우리 전 세계, 특별히 대한민국의 이 강남대로교회에서 이것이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11절,
내가 너희를 보기를 심히 원하는 것은 무슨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경도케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아니함을 얻으려 함이니라.
12절, 자, 13절이 중요한데 한번 읽어주세요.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예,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길이 다 열려버렸어요. 할렐루야. 이제는 미국이다, 러시아다, 전 세계에서 영어로만 말하면 다 알아듣는 시대가 왔습니다. 할렐루야. 이를 위하여 40년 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혀주셔서 오늘 이때까지 하나님의 완벽한 역사와 하나님의 확정된 몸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 위하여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가 그들에게 복음의 빚을 지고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해야 이 모든 일을 다 이룰 수 있겠습니까? 헬라인이나 여기서 말하는 헬라인은 그 당시에 최고의 사람들인데 여기서는 로마인들, 즉 정확하게 말하면은 헬라 말을 쓰는 로마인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오늘날은 미국 말을 쓰는 전 세계 미국 말을 알아듣는 자들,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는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빚을 지고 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이제 거꾸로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거다. 할렐루야.
미국에서 한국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꾸로 내가 여기 앉아서 로마의 적 미국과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얼마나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40년 전부터 영어에 미치도록 만들어놨어. 16절 읽어주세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할렐루야. 첫째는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이 한국말을 전하고, 둘째는 전 세계에 영어로 전하는 이 모든 복음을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따라합시다. 구원이 되신다.
구원이 아멘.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강남대로교회가 오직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나는 거죠. 또 믿음을 통해서 믿음이 전파되는 것이죠. 이 유튜브를 구독하는 모든 분들에게 믿음이 전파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22절에 보니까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 세상에 얼마나 좋은 문화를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로얄 킹덤을 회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복음 찬송가 부르고 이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